이전에 세 개의 영상을 통해 그라나다, 바르셀로나, 마드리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이번에는 스페인 자체를 놓고 다루지 못했던 이야기들과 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스페인이 요새 참 인기가 많다는 이야기 그라나다 영상에서 했었는데요. 요 근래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이라는 드라마도 있었고 매체에 자주 나오다 보니 관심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. 스페인은 유럽과 이슬람 문화가 섞여 있다 보니 독특하고 아름다운 건축물들이 아주 많습니다. 보존도 꽤 잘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기도 하죠. 유럽이 보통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다 보니 치안이 좀 안 좋은 곳들이 많은데 스페인은 그래도 그나마 치안이 양호한 편입니다. 그렇다고 방심하지 마시고 소지품은 꼭 잘 챙기셔야겠습니다. 스페인은 비교적 여름에 온도가 높이 올라가는 편입니다. 그래도 습도가 높지 않아서 그늘을 잘 찾으면 나름 다닐만 하다고 생각이 되네요. 마드리드는 해발 육백삼십오 미터의 메세타 고원에 위치해 있어서 다른 곳보다는 좀 선선한 편입니다. 이전 영상들에서는 큰 도시들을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지만 세비야, 말라가 같은 소도시들도 볼거리가 많고 느긋하게 관광을 하기 좋습니다. 유럽인들에게는 약간 휴양지로서의 이미지가 더 강한 것 같네요. 물가는 우리나라와 크게 차이가 없고 일 인당 하루 경비는 십에서 십이만 원 정도면 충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스페인의 음식은 비교적 한국인들에게도 친숙한 편인 것 같은데요. 빠에야, 또르띠아 데 파타타, 샹그리아, 감바스알아히요, 하몽 등등이 있습니다. 또르띠아 데 파타타는 스페인에서 흔히 먹는 음식으로 감자가 들어간 오믈렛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이 외에도 맛있는 음식이 참 많습니다. 스페인의 특산품은 올리브로 만든 가공품과 와인이 있겠습니다. 올리브는 간단히 말해서 어지간하면 실패할 일이 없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와인은 템프라니오, 그라시아노 같은 레드와인부터 아이렌, 마카베오 같은 화이트 와인도 유명합니다. 여담이지만 셰리라는 와인이 유명한데 정작 생산은 얼마 안 한다고 하네요. 스페인에서 또 살만한 것이라면 한 상자에 스물다섯 개 티백이 들어있는 꿀국화차 정도가 있겠습니다. 가격도 이 유로 언더로 저렴한 편이고 또 뚜론이라는 전통 과자와 함께 구매하시면 좋기도 하고요. 뚜론은 하나에 이 점 사 유로 정도 합니다.
혹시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은 스페인의 라거와 밀맥주를 블렌딩한 에스트렐라 담 이네딧을 아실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네딧은 국내에서 꽤 비싸게 팔리기도 했는데요. 스페인 현지에서는 일 유로밖에 안 하는 맥주입니다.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을 상정하고 만든 맥주다 보니 어떤 음식하고도 잘 맞는 편입니다. 혹시 기회가 된다면 드셔보시면 좋겠네요. 스페인은 팁 문화가 있는 곳입니다. 한국인에게는 어색한 문화지만 보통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팁으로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tax refund은 구십 점 일오 유로 이상 구매 시 가능합니다. Tax refund에 대한 것은 저희 채널 tax refund 유럽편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스페인을 네 개의 영상으로 나누어서 알아봤습니다. 스페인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앞으로도 여행지 추천과 여행팁 영상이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또 좋은 여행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